어, 안녕하세요. 저는 국민독공학과 사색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씨씨티비 기반 낙상자 인식 알고리즘 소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. 우선 프로젝트 개요, 연구 방법, 마지막 진도 보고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구 내용, 본 연구는 엘리베이터, 화장실과 같은 폐쇄 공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애- 어, 있는 위험 인지 긴급 상황에 대해 어, 신속, 신속히 대처하기 위해 어, 카메라 센서 등과 같은 신, 에, 신체 비조절 센서를 이용한 폐쇄 공간에서의 낙상 등 낙상자 이상 행동 탐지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. 음, 이 연구 목표 기대 결과는 낙상의 노인 인구가 어, 지명한 주요 건강 위협 중 하나이며 어, 생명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 엘리베이터나 어, 밀폐된 공간에 떨어지는 것을 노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어, 삼체적인 위험입니다. 그래서 낙상 탐지를 어, 연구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이 연구를 통해 낙상 발생을 어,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국민을 어, 안전을 확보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제가 연구 방법은 개- 개발 언어 C++이고 개발 환경 Visual Studio입니다. 어, 그리고 라이브러리 OpenPose. 어, 낙상 어, 감지 단계는 인체 특성 감지, 이 단계에서 필요한 인체 특성을 휴대하고 일반적으로 고경, 어, 국경, 좌표점과 인체 자세 등, 그리고 어, 동작 인식, 낙상 발생을 음, 감지하기 위해 인체 특성을 구성 및 처리합니다. 어, 예상한 테스트 방안이고요. 먼저 어, 첫 번째 테스트 환경은 어, 엘리베이터, 어, 화장실과 같은 폐쇄 공간. 제가 이 두 곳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 어, 캐릭터가 지면에 어, 누워 씹혀 종착물 자, 자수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안에서 자며, 어, 자며 넘, 넘어지지 않더라도 어, 엘리베이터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모니터링 시 시간 초과 후 경고 발생합니다. 따라서 이러한 일을 발생하며 이판 경고도 되어 있습니다. 음, 두 번째, 씨씨티비는 컴퓨터의 카메라로 대체하고 카메라 설치한 어, 감시 각도를 보통 엘리베이터에서 어, 설치된 어, 씨씨티비의 각도와 같은 것으로 예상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는 음, 카메라가 그림 변신 두고 뒤처럼 음, 여섯 개 방향에서 남, 어, 넘어지는 어, 것을 어, 감지할 수 있는지 어, 저장할 수 예정입니다. 어, 그러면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